미카야가 뒤를 돌아보는 순간 화광 하는 굉음에 섞인 흙먼지가 디디무스의 작은 눈으로 쏟아져 들어왔다. 허억 거리는 작은 숨소리가 강제로 멈춰진 짧은 몇 초간의 고통은 결코 낯설지 않은 어두운 냄새를 몰고 와서는 작은 콧구멍 새로 쿡쿡 찌른다. 이건 작은 본능이 화약 냄새를 알아차렸을 땐 이미 쵸프라의 흔적은 세상에 없었고 뒤따라 달려오던 두 명의 건장한 남성들도 바닥에 쓰러진 채 모든 것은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다. 멍하니 앞만 주시하던 디디무스는 떨리는 입술로 할아버지 라고 작게 외마디를 내뱉고 쑥대밭이 되어버린 광장 끝을 향해 전속력으로 달려갔다. 둘러싼 인파 사이로 디디무스가 헤집고 들어갔을 땐 여기저기 천조각들이 널려 있었는데 어른들은 소리치기 시작했다. 아이들은 모두 물러나도록 하시오. 하나도 장소에 있지 않도록 당장 아이들 눈을 가리도록 하시오. 어린 영혼들을 위한 배려였을까? 두려움에 떨리는 호기심은 그들의 큼지막한 손바닥으로 가려지고 말았다. 디디무스는 무엇 하나 제대로 관찰하지 못했다. 호기심 많은 아이의 기질에도 이번만큼은 심상치 않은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도무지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알 수가 없었다. 미카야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다. 내가 무슨 일인지 알아보고 올게. 디디무스, 여기 가만히 있어. 내가 올 때까지. 작은 상자에 걸터앉은 디디무스는 미카야가 올 때까지 멍하니 기다렸다. 화약 냄새가 디디무스의 머릿속을 어지럽혔던 이유는 춤추는 악령들이 연기 속에서 피어올라 여기저기 흩어져 사람들 등 뒤에 서 있을 것만 같은 상상에서였다. 강한 냄새가 코끝에서 쵸프라 할아버지의 그을린 얼굴과 흰 수염을 영상으로 떠오르게 한 일에 대해서 디디무스는 어쩌면 악령들의 소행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품게 됐다. 불안감이 엄습해왔다. 쵸프라 할아버지. 얼음을 혼잣말로 불러보며 디디무스의 작은 두 눈길은 잠시 후 자신을 향해 달려온 미카야 앞에 멈췄다. 미카야, 디디무스, 잘 들어. 지금 당장 여기에서 도망쳐야 해. 다짜고짜 어리벙벙한 이야기를 마구 쏟아내는 미카야의 작은 입술에서 공포의 기운이 감돌았다. 저 놈 잡아라. 디디무스는 본능적으로 뛰기 시작했다.
뒤도 돌아볼 새 없이 머리를 땅 쪽으로 숙이고 땅을 힘껏 걷어찼다. 옆으로 지나치던 중년의 여인은 왼편에서 들려온 한 무리의 뒤섞인 목소리들에 방금 구운 빵들이 담긴 바구니를 흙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말았다. 세워둔 쟁기 옆 누런 개 한 마리가 포복자세로 다가서더니 빵 한 조각을 덥석 물고 줄행랑을 친다. 요놈 봐라. 한 명의 근육질 남자가 가랑이 아래로 쏜살같이 지나가는 디디무스를 낚아채며 소리 질렀다. 내가 잡았소. 요괴 같은 이놈을 잡았단 말이오. 목덜미가 잡힌 디디무스는 한 마리 토끼가 긴 귀를 붙잡혀 옴짝달싹 못한 것 마냥 공중 위로 들어 올려졌다. 놔줘요. 아파요. 이거 놔요. 너무 아프단 말이에요. 저 멀리 미카야는 망연자실한 눈빛으로 공중에서 가위질하다가 축 늘어진 디디무스를 보고만 있었다. 잘했네. 요놈을 마구간으로 데려가게. 온몸에 기운이 빠져나간 디디무스는 손끝이 저려오는 것을 느꼈다. 지금쯤은 쵸프라가 나타나서 모든 것을 해명해줄 것도 분명한데 세상은 그저 조용할 뿐. 아무도 디디무스를 위해 다독거려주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어서 내놔라. 다짜고짜 격앙된 목소리가 디디무스를 구석진 곳으로 몰아갔다. 어서 내놓으란 말이다. 알 수 없는 분노에 디디무스는 입을 열었다. 무엇을 내놓으란 말인가요? 영악한 요괴 같은 놈. 네가 하루 종일 굶으며 서까래에 대롱대롱 매달려봐야 이실직고를 하겠느냐? 정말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른단 말이에요. 포악한 불꽃을 뿜어내는 그 사람 뒤에서 누군가 엄중하게 명령을 내렸다. 그만하게. 한 마리 누렁이가 이빨을 드러내다가 주인의 기에 눌려 온순해지기라도 한 듯. 마구간 벽면의 나무판자 틈새로 쏟아지는 먼지 섞인 가느다란 빗줄기는 멋쩍어하는 남자의 얼굴 위로 쏟아졌다.